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장수입니다. 오늘 또 며칠 만에 배추밭에 나와봤더니 어, 배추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네요. 어, 지금 아침에 이렇게 봐서는 정말 쌩쌩하고 잘 되고 작황도 좋아 보이지만은 이게 이제 오후, 항상 제가 얘기하는 오후 세 시 전후, 그러니까 열두 시 넘어가면 이미 시작이 됩니다. 그 이렇게 보면 아직도 지금 바닥이 흙골이 축축한 상태인데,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몇 날 며칠이 계속되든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그 비가 계속 내리는 바람에 배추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리고 오늘 이제 방제를 할 건데, 어, 저는 무름병 약 일품하고 그 다음에 녹음, 노균병 약 포름, 그 다음에 빛나리 그 억제제 약간 칠 거예요. 어, 한 이거 정량쳐도 지금은 큰 상관이 없거든요. 좀 더 빳빳해지게 해서 어떻게 배추가 조금 더 좀 강하게 자랄 수 있게 좀 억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일부, 일부 온 무름병은 이렇게 방제를 해서 이렇게 말라가고 있죠. 어, 말라가고 있고, 사실 제가 올해는 배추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올해는 배추가 참 엄청 신경 쓰이네요. 지금 비가 지금 내일도 잡혀 있고 해서 내일 아니 모레 계속 뭐 비가 뭐 계속 내리니까 얘를 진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을 정도예요. 배추 농가 올해 엄청 힘들 것 같아요. 파종은 팔월 삼일 날 해가지고 지금 오늘 시월 십일이니까 거의 지금 육십칠 일 정도 됐다고 보면 되는데요. 육십칠 일 정도 되고 이제 이게 구십 일 배추예요. 품종은 브람플러스인데요. 음, 지금 비가 계속 내리다 보니까 이쪽 끝에 약하던 것들도 다 따라와 가지고 지금 배추가 되고 있어요. 어쩌면 올해 조금 늦게 심으신 분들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해보는데요. 어, 그래서 이제 정식은 이십오 일 날 해서 오늘 사십육 일 차예요. 사십육 일 차인데 백 퍼센트 다 건지긴 힘들 것 같고요. 어, 배추 물, 물 때문에 정말 힘든 그런 시기입니다, 올해는. 그리고 왜 그렇게 이제 그 이런 현상이 나오냐면은, 어, 이런 거 같은, 이제 낮에 이제 넘어지는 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제일 많은 게 원래 뿌리혹병, 그 다음에 무름병, 노균병. 노균병은 그렇게 쓰러지는데 상관이 없지만, 어, 일단 무름병이나 뿌리혹병 때문에 그 깔아앉는데, 그 원인은 그 두 개 때문에 그런 것보다 올해는 비가 계속 내리면서 이 잎에 계속 물을 머금고 있어 가지고 그러다 햇빛이 쫙 나게 되면은 나 죽겠다 그러는 거거든요. 사실 뿌리는 그렇게 강하지 않고 정말 올해 배추 농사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